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오백 회 최다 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이 칠월 십삼일 토익은 저도 참 어렵게 봤어요. 이 시험 문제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겉으로 봐서 쉽다고 그게 쉬운 게 아니죠. 우리가 이 공부해 나갈 때 항상 겸손하게 풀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논란의 문제 뭐 파트 원 어, 제가 설명한 게 맞았고, 그리고 또 하나 파트 파이브 supplier 아, 제 설명이 맞았어요. 근데 요거는 어, 제 설명이 약간 아, 수정이 돼야 돼서 분명하게 좀 심사숙고를 할 필요가 있었어요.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험과 똑같진 않아요. 이렇게 해야 좀 더 문제가 명확해요. Crawford Technical Institute는 이게 대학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제 엠아이티라는 게 Massachusetts Institute of Technology 이러잖아요. 하여튼 이 대학은 최근에 이게 raised면 얼마나 문제가 쉽고 좋아. 근데 아주 그지같이 다른 동사를 썼어요. Raise the cost of tuition. 수업료 비중을 결국 강, 그 수업료를 올렸다 이거예요. 아, 꾸준한 그 지원자 수의 감소 때문에 결국 이 학생 수가 줄으니까 어쩔 수 없이 이 학교가 망할 수는 없으니까 수업료를 올렸다. 이렇게 보면 간단한 문제야. 근데 이걸 increased를 썼어요. 그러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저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 아, 수업료 비중을 높였다. 예를 들어서 장학금도 있고 기부금도 있고 이제 어떤 그 자기가 이제 재투자해서 학교가 어떤 아, 또 돈을 수입을 벌 수 있는 어떤 수입원이 있단 말이에요. 그 대부분이 이제 대부분 이제 기부금이겠지만 그 거, 그거에 비해서 이제 수업료 비중을 높여서 뭐 이렇게 했다. 이렇게 보면은 비중 개념이 맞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 기부금과 비교했을 때 등록금이 차지하는 비중이라는 의미는 이게 가능하거든요. 전 처음에 그렇게 봤어요. 왜냐? 동사를 이걸 썼어, 이걸. 그래가지고 요거 쓰면 더 쉬웠는데, 그죠? 아, 그래가지고 이게 제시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지금 상태로는 cost가 더 정확한 답이다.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근데 아래 문장에서는 포션이 답이 됩니다. 알았죠? 잘 보세요. 버나드 커뮤니티 칼리지는 그 수업료에서 나오는 수익의 비중을 높였다. 왜냐하면 아, 기부가 줄었기 때문에. 이럴 수는 있거든요. 그죠? 에, 저는 좀 이런 맥락에서 그때 동사가 이게 increased고 뒤에 내용은 조금 다르지만 여기는 포션을 답으로 만드는 예문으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어, 이 토익 풀 때 이게 사람이 그때그때 달라요. 어느 땐 경쾌하게 풀어야 다 맞고 어느 때는 어, 이거 한 번 더 봐야 되겠는데 이래야 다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제 어, 정확하게 이런 경우도 있었다는 걸 알려드려야죠. 우리가 진리를 추구하는데 요번에 정답은 아, 코스트로 봐야 맞겠습니다. 오, 오히려 이제 좀 쉽게 봤으면은 요게 이제 별로 문제가 안 될 수 있는데 한 번 더 생각해 보면 여러분 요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고득점자예요. 사실은 이런 분들은 포션을 고를 수도 있었던 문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우리 매주 화요일 밤 아홉 시 김대균 토익킹 숲티비 이제 곧 십 주년 됩니다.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요. 우리 교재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지금 여기서 나온 얘기들도 오늘 다뤄드릴 겁니다. 김대균은 안다, 토익 답이 되는 단어들에서 많이 활용이 됐어요. 이번 시험 문제가. 예, 그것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즐겁게, 토익은 김대균 토익킹과 함께. Thank you. 감사합니다. 팔월 강의 만점과외도 거의 마감됐어요. 한 분만 더 받습니다. 끝!